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장흥 정남진에 있는 일출과 야경이 멋진 장흥 전망대를 촬영했는데요.
오,
우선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영상 틀어주세요.
목소리도 너무 좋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흥에 있는 득량만과 다도해가 한눈에 보이는 정남진 전망대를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는 일출과 일몰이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예. 야, 전망대가 아주 높은데요.
어이구, 야, 그렇네요.
이야, 예, 한번 가보실까요?
아, 그러시죠.
예. 저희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1층부터 10층까지 볼거리가 아주 많네요.
어우, 그렇네요.
예, 예.
예, 예. 아트존도 있고, 홍보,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예, 예.
타고 가시죠.
예, 예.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이야, 엘리베이터가 투명이네요.
야, 엘리베이터가 투명 유리가 돼서 밖이 환히 보이네요.
예, 예, 예. 아이고, 그렇습니다.
이야, 참.
이야, 정말 보기 좋으네요.
예, 경치가 보통이 아니네요.
예, 비행기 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비행기 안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인데요.
눈앞이 뻥 뚫려서 잘 보이는데요.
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멀리까지 아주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이야, 정말 좋습니다.
예.
이장님, 저기 저 보이는 저 섬이 무슨 섬인가요?
예. 저기는 소록도입니다. 예.
아, 그럼 이장님 바로 여기 소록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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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고흥군에 속한 소록, 우리 한 바퀴 걸어가 볼까요?
그러시죠. 이왕 올라왔으니까 한번 둘러보시죠.
예, 예. 예, 영. 예, 예. 야, 경관이 보통이 아니네요.
오늘 바람도 없고 해서 정말 경치가 보기 좋습니다.
예.
이야.
대단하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 네. 장모님 댁이 주변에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그 장모님 댁 방문하느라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냥 뭐 자연이 너무 예쁘고 바다도 좋고 산과 바다가 어우러지는 게 되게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러면 어디서 오신 건가요?
저는 지금 대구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대구에서 왔고요. 아, 고향은 원래 광주 광역시가 고향이고요. 그렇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구경 잘 하시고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순간의 방심, 평생의 후회.
예.
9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예, 그러시죠. 예. 예. 여기 문학 영화관이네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예.
오.
아, 이거 뭐 옛날 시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예.
이야, 이거 완전 옛날 기분 나네요.
예, 예. 아, 여기 만화방도 있네요.
오, 말하는 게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이야, 옛날 그대로네요.
이야. 그리고 이장님, 이게 바로 우리 저 장흥의 이청준 작가의 작품을 영화로 만든 게 축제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오.
예. 아, 우리 어렸을 때 봐도 한 만화들 아닙니까요?
예, 이 보물섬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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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깨비 감투, 주먹대장.
예, 예. 참, 예.
이야, 돌아오는 명사들도 있네.
참, 예, 예. 아니, 커피 200원.
아, 이장님 이거 커피인데 코피로 써놓고, 야, 비엔나 커피도 있네요.
야, 참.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야, 정말. 예, 그러시죠. 우리 옛날 기분 한번 살려보시죠.
예, 예, 예. 예, 예. 야, 예.
이야, 정말 우리 지금 같으면 카페에서 클 텐데 옛날 다방이라 참 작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이럴 때 누구 기억나시죠?
미스김 커피 두 잔, 이렇게 우리가, 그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랬습니다.
예, 예.
이장님, 우리 이제 만화방도 한번 들어가 봤고, 또 우리 그 기분 내는 이 약속다방도 한번 갔어요.
예. 예, 예. 예, 예.
이제 우리 여기다 영화 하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럴까요?
이장님, 중앙극장인데요.
예. 예, 예.
우리 여기까지 온 김에 한번 때릴까요?
그럽시다. 예, 예, 예.
예. 자, 이장님 제가 표를 사겠습니다.
예, 예.
아, 여기 저 표 2장 주세요.
오늘 영화가 벤허인가요? 아, 이거 벤허, 이거 명작이잖아요. 옛날 고전.
명작이죠. 그럼요, 예.
예. 영화관을 들어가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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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시죠. 영화인데. 어이, 꼼꼼해. 발 조심하세요, 발 조심.
야, 예, 예,
아이고, 야.
예. 야,
아, 정말 영화관 답네요.
예, 예.
<laughs>
여기는 떡집이네요.
네, 제일떡집. 이야.
송편, 뭐, 모시, 떡, 패배, 응?
아이고, 네, 결혼하는 사람들, 처녀 총각들.
옛날에, 예, 야, 옛날 이거, <laughs> 옛날 차 있잖아요.
이야, 그렇구나. 네, 네.
포드, 코티나. 이야,
이야. 이장님, 이 추억의 고고장도 있네요.
예. 예, 예, 그러네요.
한번 뛰어볼까요?
예, 예, 그럴까요?
네, 그렇죠. 아싸!
야, 야, 이거, 정말 이거, 응? 야. 그리고 저 신민당이 나오는데, 신민당? 이야, 참.
아, 정말 이게 아주 골동품입니다.
여기는 전파사네요. 전파사.
네.
출장수리, 라디오, 뭐, 전축.
<laughs> 맞습니다.
아, 여기는 3층 포드 홍보관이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 포도 홍보관이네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그러시죠.
예, 예, 예.
들어가시죠.
이야, 참, 먹거리들이 다 있네요.
그렇죠. 예. 우리 아주 그냥 뭐 토속적인 것들.
참, 예, 예.
이장님, 이거 우리가 먹은 된장물에 있네요.
아, 예, 그러네요.
와, 네, 이야.
된장물에. 이야, 참.
이것도 우리가 먹었던 겁니다.
예, 예, 반지락에.
예.
그 다음 낙지도 있고요.
네, 네.
이야, 그 위로는 또 사막 옆에.
장흥하면 삼합이죠, 또.
예, 예.
예.
그리고 불구이.
네. 아유, 입맛 벌써 땡깁니다.
이야, 회장님 지금 보십시오. 청태전.
아이고, 예.
장흥 유명하죠.
장흥을 대표하는 녹차.
녹차를 장흥의 대표 브랜드.
네. 예, 맞습니다.
이야, 무산기.
오, 장흥만이, 맞습니다.
또 우리 장흥 대표, 예, 또 표고버섯.
표고버섯.
이야, 장흥 하면 역시 한우죠.
그러군요, 한우죠.
예.
예.
아, 예.
부장님, 이거 아르기쌀이네요.
예, 예. 장흥 대표 쌀이죠.
아, 역시 장흥은 먹을 것도 많고 몸에 좋은 음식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다른 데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러시죠.
예, 예. 아, 회장님 벌써 1층이네요?
네, 구경하다 보니까 벌써 2층 다 내놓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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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 한번 나가보실까요?
그러시죠.
이제 구경 잘했습니다. 예, 예.
네, 안에만 있다가 어이구야, 여기 나오니까 뻥 뚫려서, 이야.
예, 예. 이야, 예, 그러네요, 진짜. 앞에 확 뚫려. 회장님, 이 조형물은 뭐죠?
네, 이 조형물은 그 제목이 어울림의 시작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아마 저 전남 전망대를 상징하는 그런 조형물이 됩니다.
아, 그런 상징적인 존재군요.
예, 예.
지금까지 정남진 크리포터 김선홍 입니다.
김종타 유영숙입니다.
예.
자, 트인 바다 한번 보실까요?
그럴까요? 이야, 확 그러네요, 진짜.
정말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
예.
다 보입니다.
예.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습니다.
정남진 전망대 화이팅!
남진 전망대 화이팅!
네, 박수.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우리 장흥 크리포터님 드디어 앵글을 맞춰주셨네.
네.
아, 제가 저기가 집이세요, 집.
와, 와, 멋지시다. <gasps> 우와, 집 앞마당이요?
집 앞마당. 그래갖고 제가 가가지고 저녁을 한번 초대를 받았었는데, 오케이.
와, 어. 와,
한번 시청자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
우와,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와, 와.
아, 노을 지고 있어요.
아니, 예. 아니, 이게 이렇게 멋진 곳에서 이렇게 사시니까 얼굴 표정, 예.
저기가 선학동이에요. 선학동이고 저기 앞에가 이제 장흥 다도해, 아까 정남진 바다 다도해인 거죠.
예. 바다가 이렇게 보이는 건가요? 와. 그래서, 음, 표정들이 너무 또 선하세요.
집이세요. 아, 멋진.
그럼, 와, 저런 곳에 사셔서.
자, 김종타 회장님 마무리 멘트 할게요.
네, 다 보셨습니까?
마무리 멘트.
네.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좀 실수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또 저희 집을 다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